오늘 할 리뷰는, 제품 리뷰는 고양이 밥그릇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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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네, 뜯어주세요. 얘는, 이 밥그릇은 쿠팡에서 16,000원 무료 배송. 나랑 빨리 셀프 감금해. 저기 들어가. 응? 물 먹으려고? 밥이 없어, 밥이 지금. 응?
생각보다 좋은 건데.
응. 지금 마리오가 리뷰하고 있어요. 자, 봉지 그냥 뜯어주세요. 괜찮아요. 다 뜯어요. 면봉을 왜 들고 있는 거야? 다 뜯어 그냥. 이렇게 뜯어. 찢어. 찢고요. 조심해서 유리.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뽑아야 돼.
맞아. 그렇게 꽂는 거야. 꽂아봐요.
비닐봉지
맞아. 이런 식으로 생긴 거야. 그래서 주세요.
그리고요, 비닐봉지를 떼면
걔도 비닐봉지 뜯어주세요. 여기, 여기. 자, 어때? 마음에 들어?
우리 이제
이제 아빠 이거 설거지 쳐올게. 자, 이제 그릇은 설거지 해서 왔고, 이 통은, 여기도 있다. 밑에 이거 있어. 이 통은 밑에가 이렇게 비어 있어요. 하고 고무 패킹이 돼 있어서 미끄럼 방지. 안 미끄럽게. 그래서 여기 밥자리에 놓고 유리그릇 설거지한 거 놓고, 잠시만, 잠시만. 이쪽이 물 빠져. 응. 그만 놓고, 나랑 여기 물. 물.
사거든요.
나랑 물 먹을래. 어때? 맛있어? 물 차갑지? 시원한 물인데? 냉장고 물.
아, 떨어.
응, 냉장고 물. 이렇게 하고, 뭐 먹을 땐 건드리면 안 되고. 자, 마리오 사료도 부어주세요.
이거 뜯으게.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벌리면 돼요. 여기 옆에 이렇게 옆으로 벌려.
그래서 여기 밥그릇에
너무 큰데.
이렇게 바로 붓기 싫으면은 바로 붓기 힘들면 이렇게 해서
비켜봐. 아, 됐어, 됐어. 할게.
그만. 오, 너무 많다. 배 터지겠는데?
<laughs>
야, 이거 꽂아줘, 여기. 해서 이 방향이 보면은 이게 사선으로 돼 있다고 해야 되나? 기울어져 있어서 이렇게 낮은 쪽을 앞으로.
냄새 좋다. 이거 엄청 지독한 고기 냄새야.
좋다? 그래? <laughs>
생선 냄새 같아.
우유에 말아 먹자. 어때?
싫어.
우유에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어. 저번.
내 아침에 우유에 말아 먹어볼래?
아니.
자, 자. 엄마 안 먹어지면 배부르지? 안 먹었고.
이 빨대는 뭐야?
높이가 딱 맞지?
얘 빨대는 뭐야?
응? 나랑이 가지고 노는 거 그냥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 빨대 넣어줘. 가. 가오. 인사는 하고 가야지. 리뷰 끝. 하지마. 열어줘, 열어줘, 빨리.
안녕.
빨리.
어.
열어줘, 열어줘. 응. 안녕하세요. 가. 가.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
꾹꾹 눌러주세요.
예. <laughs> 개그했네. 셀프 감금.
감자.
나랑.